자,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까지 장악한 이 악랄한 이재명 정부를 끝장낼 방법은 국민의 손에 달려있다. 이렇게 적으면서 국민수사대 홈페이지에서 서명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 헌법과 법률 어디에도 근거가 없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재판을 지연하거나 중단하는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법치를 훼손하는 행위다. 이렇게 말하고 이천이십오 년 대선 이후에 실시된 지상파 삼 사 심층 출구조사에서 전체 유권자의 육십삼 점 구 퍼센트가 재판은 계속돼야 한다고 응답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케이비에스 여론조사에서도 육십 퍼센트가 대통령이 되어도 예외 없이 재판을 받아야 한다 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게 국민들의 의견입니다. 민심입니다. 자, 그래서 재판 진행은 정치적 호불호가 아니라 국민 다수의 명확한 의사이고 이게 법치고 이게 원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수사대는 국민의 뜻에 따라 헌법의 원칙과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재판 진행을 요구한다 라고 하면서, 자, 여러분들의 서명이 사법부에 전달되어 가지고 정치권이 아닌 국민의 목소리로 기록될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재명 재판 촉구 국민 서명운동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재판 촉구. 자, 여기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헌법에는 재판 중단 근거가 없다. 대통령도 재판에 법 앞에 예외될 수 없다. 자, 법원은 정치적 이해가 아니라 법치주의 원칙에 따라 재판을 진행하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자, 중단된 사건 다섯 개입니다. 위증교사 혐의, 위증교사 혐의. 그러니까 이 녹음 파일까지도 다 공개돼 가지고 좀 이런 자가 지금 대통령 하고 있다는 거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앞에 가서도 거짓말하고 국민들 앞에 와서도 거짓말하고 그 임기 방편으로 본인이 위기 모면하면 그거 벗어나려고 거짓말하고.
따지는 년이 이쁘다면 구독을 눌러줘.